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고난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프리드리히 니체라는 철학자는 이렇게 말했어요. 고난은 당신을 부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더 강하게 만든다. 이 말 정말 깊이 와닿지 않나요? 삶의 고난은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게 아니라 더 강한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연료 같은 거예요. 여기 은채라는 한 여성이 있어요. 은채는 오랜 시간 준비한 시험에서 연이어 떨어졌어요. 가족의 기대, 친구들의 성공 소식, 그리고 끝없이 밀려오는 자책감. 그녀는 매일 밤 내가 왜 이렇게 약한 걸까? 라며 자신을 탓했죠. 시험 결과가 나올 때마다 그녀의 자신감은 점점 더 바닥으로 떨어졌어요. 결국 은채는 모든 걸 포기하고 싶었어요. 이건 나한테 너무 버거워. 여러분도 이런 순간 느껴보신 적 있지 않나요? 모든 게 무의미하게 느껴지는 그 순간. 그러던 어느 날 은채는 우연히 등산을 갔어요. 힘들게 산을 오르던 중 그녀는 문득 깨달았어요. 산을 오르는 게 이렇게 힘든데 정상에 오르면 얼마나 기쁠까? 그 순간 그녀의 고난이 떠올랐어요. 시험에서의 실패, 좌절, 눈물, 그 모든 게 그녀를 더 단단하게 만들고 있었던 거예요. 은채는 다시 책상에 앉았어요. 이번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씩 문제를 풀며 자신을 믿기 시작했죠. 니체의 말처럼 고난은 그녀를 부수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녀를 더 강하게 만들었죠. 마침내 은채는 다음 시험에서 합격 통지를 받았어요. 은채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고난은 우리를 약하게 만들지 않아요. 오히려 우리 안에 숨겨진 힘을 깨우는 계기가 되죠. 지금 여러분이 어떤 고난 속에 있다면 그걸 피하려 하지 말고 마주해 보세요. 그 고난은 여러분을 더 강한 사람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니체가 말했듯이 고난은 우리를 부수는 게 아니라 우리를 단련시키는 도구예요. 오늘 여러분은 어떤 고난을 이겨낼 건가요? 한 걸음 더 내디뎌 보세요. 그게 바로 강해지는 길이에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